마마무. 잘 부탁해.
오랜만에 인사도 해보고.
저희 오랜만이죠?
네, 오랜만입니다.
둘,
셋. 아싸 마마마마. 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 네.
이렇게?
아니, 얘기하세요.
네, 2016년 여러분들 원숭이띠이죠? 년 여러분들 원숭이띠이죠?
예.
용머리, 용머리. 아니 너무 심했어. 언니 이건 너무 심했어.
네 여러분.
자, 용머리죠.
네 여러분. 네 여러분. 네. 네 여러분.
너무 심해. 아니 이빨을 왜 두들겨요?
여러분 소리 나요.
내가 들어줄게. 아니 이빨을
여러분 자정해요. 자정해.
솔라시도.
네. 자정해 저의 음원.
네 여러분 지금 화사양은 화장실에서 간 관계로 둘, 셋, 아싸 마마마. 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 화사양은 화장실에 갔어요. 자, 왔습니다.
왔습니다. 시원하시나요?
화장실에서 자, 여기 있어요. 자요. 옆으로 오세요. 잘 쌌어? 자, 잘 쌌어?
장기자랑 해봅시다.
뭐야, 지금 장기자랑 그만하라고. 그만하라고.
자국 났어. 아, 자, 장기자랑의 시간.
별아, 셀린형도 해야지. 그래? 미안해. 내 심장 심박수가 올라가겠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Life is good. Life is good. When you play move, 넘어진 곳으로 나가 계속.
이 언니 다 봤대. 다 봤대.
목을 한 번만 주무려줘. 저도 선물 받고 싶어요. 혜진이 의자 공짜로 얻었어요. 나도 뭐 받고 싶다. 선물.
우리 서로 배려하는 마마무.
오케이.
우리는 이래서
Yeah, yeah, yeah.
마마, 사랑해.
마마, 마마,